4학년 1학기 국어 8단원 이런 제안 어때요의 실천학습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실천학습 내용은 제안하는 글을 쓰고 발표하기입니다. 이 제안하는 글을 쓰고 발표하기도 보면은 학생들의 체질에 따라서 아주 재밌게 나타납니다. 그러나 공통적으로 제안하는 글을 쓸 때는 반드시 알려줘야 되는 것이 첫 번째, 반드시 문제 상황이 나오도록 꼭 적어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제안한 내용과 그리고 세 번째 그렇게 제안하는 까닭을 반드시 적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목을 붙일 때는 먼저 제목을 정해놓고 글을 써도 되고요. 아니면은 글을 다 쓰고 난 뒤에 자기가 자유롭게 제목을 붙여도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실제 우리 학생들이 어떤 글을 쓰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교과서에서는 문제 상황을 떠오르는 문제를 학교 앞 과속, 그리고 어두운 골목, 친구 놀리기, 그리고 물음표에서 학생들이 선택하게 했습니다. 이렇게 교과서 보시면은 이렇게 나와 있죠. 예. 그런데 우리 실제 어린이들은 과연 어떤 것을 가장 많이 쓸까요? 학교 폭력입니다. 학교 폭력. 학교 폭력은 no라고 나와 있죠. 그죠? 학교 폭력이 가장 많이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복도에서 뛰지 말자. 복도에서 뛰지 말자는 이런 제목. 예, 이 실제 어린이들이 학교 생활에서 느끼는 겁니다. 학교 폭력, 복도에서 뛰지 말자. 그 다음에는 바로 그 스마트폰이라든가 사이버 폭력, 학교 폭력 때 사이버 폭력, 핸드폰을 통신기기로 이용하자. 사이버 폭력이 많이 나와 있고, 그 다음에는 생활입니다. 생활에는 예를 들면 버스를 10분마다 오게 하자. 우리가 사는 곳이 아마 지역이다 보니까 10분마다 와서 교통을 편리하게 하자는 그런 문제도 있고요. 그 다음에 개를 자주 풀어놓지 말자. 예. 그 다음 강아지를 대어 보면 예쁘다고 해주세요. 재밌죠. 그리고 오빠와 겨루기, 지구가 녹아내려요 등등 이런 식으로 학생들은 다양하게 그 자기의 문제점을 판단하고 또 제안하는 내용을 쓰고 또 제안하는 까닭을 쓰고 있습니다. 또 대표적인 것은요, 학교 앞에서 과속을 하지 말자라는 것. 그 다음에 아파트에서 담배를 피우지 말아주세요. 담배를 피우지 마세요 하는 이런 거. 그 다음에 복도에서 뛰지 말자 나왔죠. 자, 이처럼 학생들은 아주 다양하게 잘 나타냅니다. 더 재밌는 것은 보면은 그림뿐만 아니라 자기의 의견을 나타내기 위해서 이렇게 다양하게 그림으로 나타내죠. 이런 학생들이 어떤 특징인지 아십니까? 이런 바로 그 태음인 학생들이 아주 잘 나타나요.
예. 그리고 일반적으로 이런 것은 딱 보시면 학교 폭력은 no, 이런 거는 아주 간단하죠. 설명도 쉽고 이런 경우에는 소음인 학생에게 잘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소양인 학생 어떤지 아십니까? 예. 소양인 학생은 이렇게 아주 아주 재밌겠습니다. 들에게 어떤 체질의 학생이든 간에 이것을 문제 상황, 즉 제안하는 글의 특징이 문제 상황을 나타낸다. 두 번째, 제안하는 글을 쓴다. 세 번째, 그렇게 제안하는 까닭을 쓴다. 를 알려주시고, 특히 제안하는 글을 쓸 때는 무엇 무엇 합시다. 무엇 무엇 하면 어떨까요? 무엇 무엇 하면 좋겠습니다. 뭐 하면 좋겠습니다. 등등 이렇게 하는 형식이 있습니다. 이 제안하는 글을 쓸 때 어렵지 않거든요. 그리고 이 제안하는 글도 반드시 표를 시켜보세요. 제일 잘하는 것은 물론 소양인 학생들 제일 잘합니다. 그러나 태음인 학생과 소음인 학생들도 자기 글에 대해서 만족감을 느끼면 발표를 아주 잘합니다. 제안하는 글을 쓰고 발표하기 위해서 242쪽 3번 제안하는 글을 어디에 어떻게 써 붙일지 생각해 봅시다 이 부분입니다. 첫 번째는 읽을 사람을 생각하셔야 되겠죠. 누구에게 제안하는 내용인지 잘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두 번째는 장소와 위치입니다. 제안한 글을 어떤 장소에 붙일 것인지를 생각해야 되는데요. 아마 읽을 사람이 잘 볼 수 있는 곳에 붙이면 좋겠죠. 그 다음 세 번째는 글씨의 크기나 모양이라든가 색깔입니다. 즉 강조하고 싶은 내용이 잘 드러날 수 있게끔 글을 꾸미는 것이 좋겠습니다. 정리한 내용을 생각하면서 제안하는 글을 써보겠습니다. 쓰는 장소는 붙임사의 제안하는 글쓰기 자료입니다. 이 자료를 활용해서 여러분들 제안하는 글을 써주십시오. 다시 말씀드릴게요. 제안하는 글을 쓸 때는 반드시 생각하셔야 될 무엇입니까? 첫 번째는 문제 상황이 뚜렷하게 제시되어야 됩니다. 두 번째는 제안하는 내용이 잘 드러나야 합니다. 세 번째는 제안하는 까닭이 잘 드러나야 되겠죠. 네 번째는 제안하는 내용이 잘 드러나게 제목을 붙이는 것입니다. 243쪽 5번 보시면은 4에서 쓴 내용을 친구들 앞에서 발표하고 제안하는 글의 특징이 잘 드러났는지 확인해 봅시다 해서 제안하는 글의 특징 조금 전에 말씀드렸죠. 문제 상황이 잘 드러났는지, 제안하는 내용이 잘 드러났는지, 그리고 제안하는 까닭이 잘 드러났는지, 그 다음 제안하는 내용이 잘 드러나게 제목을 붙였는지를 생각하면서 글을 쓰고 여러 친구들에게 발표를 하면 되겠죠.
그 다음 제안하는 글을 읽을 사람에게 보내거나 알림판에 붙이는 활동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제안하는 글을 붙인 다음에 친구들과 생각이나 느낌을 나누어 보는데요. 책에서는 내가 제안하는 글을 읽은 친구들이 복도에서 조용히 다니면 뿌듯할 거야. 내가 쓴 글을 여러 사람이 읽을 것이라고 생각하니 무척 긴장돼. 그리고 어떤 게 있겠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해하기 쉽고 실천할 수 있는 내용으로 제안을 해야겠다고 생각을 해서 등등 여러 가지 반성이 있는데요. 여러분들도 제안하는 글을 쓰시고 또 제안하는 곳에 붙이고 그 다음에 그 제안하는 걸 보시고 난 뒤에 이런 친구들과 생각이나 느낌을 나누는 반성 활동을 꼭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잘할 수 있겠죠?